네, 교수님, 이 진료 지침이라는 것이 지침에 따라서 환자를 진료하는 것에서부터 성과를 지속적으로 관리하는 것, 뭐 크게 보면 이제 이것까지 포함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러한 성과를 보고하고 공유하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 여러 번 경영진에게 보고한다, 또 직원과 공유한다, 이런 말들이 나왔습니다. 표준진료 지침 또한 경영진에게 보고하고 직원과 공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표준진료 지침을 하다 보면은 적용이 얼마나 되는 적용률, 그리고 완료를 하는 완료율, 탈락이 몇 퍼센트에서 일어나는 탈락률, 그리고 변이 사유, 왜 탈락을 하게 된다, 변이 사유 분석 등이 있고, 여기에 따른 재원 일수가 줄어든다. 재원 일수가 줄어드는 게 경영에 굉장히 의료기관에서는 유익하거든요. 진료비가 절감된다. 정규 퇴원율이 더 좋아진다. 약의 반납이 줄어든다. 감염이 줄어든다 등 어떤 진료 지침을 따름으로 인한 성과 같은 것들도 발생하게 됩니다. 표준 진료 지침의 현황과 성과 등을 직원과 공유하고 경영진에게 보고하는 등이 효과적인 의료의 질, 안전한 의료기관 관리 등에서 중요한데, 사실 이 표준 진료 지침이 한두 개도 이루어지지 않는 의료기관에서부터 전체 내원 입원 환자의 30%에 이르기까지 적용하는 것까지 다양합니다. 그렇게 해서 이 CP 표준 진료 지침을 좀 더 활성화해서 환자들에게 표준적이면서도 빠지지 않는 진료 등이 제공되도록 성과를 관리하고 직원들과 공유하고 더 늘리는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.